안녕하세요, 강군입니다. 오늘은 에어라인에 이어서 정수라인 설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필터, 정수라인, 피팅, 그리고 볼탑이 있습니다. 이것만 있으면 정수라인 세팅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게 sediment 필터입니다. 이게 일 차 측 필터고요. 가장 큰 불순물들을 걸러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precarbon 필터. 이건 나쁜 물에, 물속에 있는 나쁜 물질들을 흡착해가지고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nano membrane 필터. 이 같은 경우는 주, 저희가 주로 종공사막수라고 하는 물을 만들 때 마지막에 넣는 물입니다. 아, 필터입니다. 그리고 알오 membrane 필터. 이건 저희가 이제 알오수로 한다고 할 때 마지막에 넣는 필터입니다. 저는 종공사막이랑 알오수 두 가지를 쓸 것이기 때문에 총 네 가지 필터를 사용할 겁니다. 그럼 이제 정수라인 설치하는 것을 볼까요?
안녕하세요. 삐꾸삐꾸 채널의 삥짱입니다. 세탁실에서 물을 땡겼을 거라 수도꼭지에 어댑터를 연결할게요. 물이 새지 않게 잘 조여줘야 돼요. 어댑터 연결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볼까요? 다행히 물이 새지 않고 잘 나오네요. 이제 배관을 연결할게요. 배관이 꺾이는 부분에는 피팅을 사용해서 연결해 줄게요. 수도에서 라인을 연결한 뒤 필터 쪽에 연결해줘요. 필터마다 위치가 다를 수 있지만 이번에 사용한 필터는 가운데가 출수구, 바깥에 있는 라인이 입수구입니다.
임시로 출수구에 라인을 연결한 뒤 물을 틀어줄게요. 물이 시원하게 잘 나오네요. 플럭싱이라고 하는 작업이며 필터마다 약 십 분 정도 해주는 게 좋아요. 두 번째 필터도 플럭싱 해줄게요. 프리카본 필터는 첫물이 시꺼매요. 정수라인 작업 전에 세탁실에서 방까지 라인을 연결할 곳을 미리 만들었어요. 플럭싱 하는 동안 방 안에 라인을 연결할게요. 앞에서 했던 것처럼 라인이 꺾이는 부분에는 피팅으로 연결해 줄게요. 배수 저항이랑 auto shutoff 밸브도 연결했어요. 중공 사막물의 피에이치와 티디에스예요. 피에이치 칠 점 영에 티디에스 백십칠이네요. 알오수의 피에이치와 티디에스예요. 피에이치 육 점 이에 티디에스 구가 나오네요. 에어라인과 마찬가지로 정수라인도 축양장의 길이를 맞춰 연결해 줄게요.
짜란! 정수라인 설치가 다 됐습니다. 나름 깔끔하게 잘 된 듯해요. 축양장 각 층마다 물 공급을 할 수 있게 각 층마다 밸브도 달았어요. 고생했다, 강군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희 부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